익은 거 어딨지? 여기 있네. 따봐, 루아가.
이거,
응, 그거. 이...
이거, 아직 이것도,
아직 안 익었어?
응, 이것도,
이쪽에 다 익었는데? 이거.
응?
응, 그거 다 익었어.
아, 이것도, 이거는,
응. 응, 이거 익었어, 이거. 어, 그거 익었어.
똑같다. 똑같.
루아야, 어디 가요? 어디 가?
엄마, 엄마까지.
멍멍? 멍멍 간식? 멍멍 간식 어딨어? 멍멍 간식 어딨어? 여기 멍멍 간식 주러 갈 거예요? 호비가
네.
줬어? 호비가 못 봤어.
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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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응.
<laughs> 어디 가자.
응? 뭐라고?
어디 가자.
점프한다, 점프. 헉!
응, 또, 포도,
무서워? 한 발짝만 더 와, 너 넘어질 것 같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빨리 주래. <gasps> 짱 무서워. 어, 무서워, 나도 무서워. 헐.
가자.
삐약삐약?
응, 먹고, 응, 네, 네, 바.
또? 고고 보러 갈 거예요? 출발! 가요!
어디, 응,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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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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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응?
아기, 응, 꼬꼬다, 맞아.
찍지 말라고? 왜? 꼬꼬닭 찍을까?
응, 꼬꼬다,
꼬꼬닭 여기는.
뼈,
삐약삐약? 삐약삐약 문 열어볼까?
네,
까만 병아리지.
자기, 뭐,
쟤넨 닭이 되고 있지.
자기,
응, 아기 닭이지.
자기, 자기, 음, 어디, 어디, 이거다.
응, 응.
땀났어? 그거 뭔데? 루아 뭐 할 거야?
아빠니, 빠빠니,
어? 방방이 탈 거야? 방방이 태워줘?
응.
뭐라고?
집에 보고,
아, 신발 벗고? 조심, 떨어져.
우자, 우자 이쪽가야.
뭐라고?
우자 이쪽가야.
뭐라고?
우자 이쪽가야.
아, 의자에 있을 거야?
응.
아, 의자를 얘기하네? 의자에 있을 거야?
여기 앉아 있을 거야?
어디야 나가야.
거기 앉을 거야?
꼭 잡고 있어야 돼, 떨어져.
응.